석꾸복! 안녕하세요, 석꾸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1대1 축구 개인기 배틀, 미니 골대를 두고 한 명씩 나와서 개인기 배틀로 골을 넣는 대결을 해보도록 할 건데, 최후의 1인을 뽑아보도록 할 거거든요. 2점 먼저 내시면 됩니다.
오, 골.
와우. 자, 1대1. 자, 공격권 왔다. 나이스! 자, 이제 2라운드 갈게요. 두 번째 조.
가위바위보.
오, 오케이, 공격권. 자, 먼저. 오! 아!
오!
자, 이어서 바로, 아이고.
오, 재밌어.
오!
오! <laughs>
야, 왔다! 야, 왔다! 야! 1등이야, 어! 와! 왔다! 야, 1대1! 야! 자, 이번 되면 경기 끝! 아! 아, 막혔어. 오! 와, 노골! 야. 와우! 야, 오케이. 자, 2점 내기입니다. 갈게요. 삐! 와우! 야!
오.
아! 와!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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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우! 와우!
오.
오, 진짜! 와! 야, 1점. 와, 뭐야? 와우. 자, 하세요. 와, 골대. 오, 야, 와, 노마크라스. 아, 이거. 오, 아, 오, 개인기, 오, 좋으신데? 아이고. 나이스! 야, 우와! 야! 우와, 뭐야, 알 의도하신 거예요? 와! 이제 2라운드 첫 번째에서 이기신 분들끼리 붙었거든요. 아무래도 1라운드에서 이기고 오신 분들이니만큼 드리블이 더 괜찮을 것 같아요. 똑같이 점수는 2점 내기.
아, 너무 눌렀어.
오! 아, 오, 뭐 현란해. 나도 속았어 지금. 오, 오. 아! 아깝다.
자, 오. 아, 나. 오, 빨라, 빨라. 오, 오, 와, 막서. 오, 오, 뭐야, 개인기 이거 쫄았다. 와, 이거 멋있다, 개인기. 오. 아이고, 다리 풀렸다. 아. 오. 아이고, 아이고, 왔다, 왔다. 자, 오, 보다리 개인기. 자, 와, 개인기. 야, 아, 아깝다. 와, 와, 진짜 강력한 우승 후보. 야, 축하합니다. 와, 가위바위보. 자, 오케이. 자, 성공. 아이고, 아, 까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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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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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아이고, 까비. 아, 우리 아버님 은근 드리블이, 오, 뭐야. 아, 우리 아버님 은근 드리블이, 오, 뭐야. 아, 와우, 야, 1-1. 와, 들어갔어. 아니, 알 장인이신데. 자, 갈게요. 어우, 어우. 자, 오, 수비 자세 봐. 와. 아, 자, 갈게요. 오, 오, 마르셀로. 야, 와, 와, 페어플레이 정신. 야, 라스트 세 분이 남으셔가지고 지금 한 분이 부전승, 부전승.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동으로 결승 진출이에요, 친구는. 자, 그럼 두 분 중에 이기신 분이 결승 진출입니다. 가위바위보. 오케이, 자, 성공. 오, 뭐야? 와, 뭔 개인기야 이거? 와, 아, 무슨 개인기야 이거?
모르겠어요.
<laughs> 뭐야?
운빨이었어요.
아, 뭐야, 나이스. 와, 이제 드디어 결승이거든요. 딱 신입끼리 만났네. 마지막은 2점 할래요, 3점 할래요?
3점 하자. 깔끔하게.
둘이 정해 어차피. 3점?
3점 하자. 네.
오케이, 그럼 3점으로 할게요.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여기서 이기신 분이 최종 우승입니다. 자, 결승전. 와, 와, 둘 다 빠르다 진짜. 아, 아이고. <laughs> 뭐야, 힘 빠졌어 친구?
네.
와, 비행기, 야, 와, 야, 이거 진짜 멋있었다 이거. 야,
와.
아이고. 와. 자, 이형. 아, 이게 안 들어가다니. 아이고, 친구 체력이 많이 빠진 것 같아, 친구는. 오! 아! 오! 오늘 구독자들끼리 1대1 드리블 대결 해봤는데, 와, 친구들 둘 다 진짜 너무 잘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진짜. 김정민 친구 상금 10만원 여기 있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와, 진짜 너무 잘해, 진짜로.